제십사 장.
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
샬롬. 오월 삼십일 하늘 양식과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나는 예비하러 간다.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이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을 예고하셨습니다. 제자들은 두려워 마음에 근심이 생겼습니다. 근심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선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생깁니다. 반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근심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제자들이 근심을 이겨내려면 무능력한 자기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그래야 근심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근심이 자리 잡을 곳이 없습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의 근심이 예수님 없이 자기들만 남겨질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임을 헤아리셨습니다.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. 이 절 말씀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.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 집이란 하늘집을 의미합니다. 하늘집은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할 본향입니다. 이 땅을 떠나서 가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집을 말합니다. 그런데 그 하늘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을 통해서만 갈 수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의 결혼 예식을 빗대어 하신 말씀입니다. 유대인들은 결혼하기 전에 정혼을 합니다. 정혼 후 신랑은 신부와 함께 살 집을 짓습니다. 그 기간이 대략 일 년 정도라고 합니다. 그동안 신부는 자기 집에서 소위 신부 수업을 받습니다.
신랑 신부가 살 집이 완성될 즈음 신랑의 아버지는 신랑에게 신부를 데려오라고 명합니다. 그러면 신랑은 신부에게로 가서 그를 데리고 돌아와 정식 혼인잔치를 합니다. 즉 본문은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전제로 한 말씀입니다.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으면 근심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이 다시 오실 신랑이라면 우리는 신랑을 맞을 신부입니다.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랑으로 삼는 정결한 삶을 살면서 그분을 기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손을 붙잡고 하늘 집으로 들어갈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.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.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. 믿음의 본이 되는 참된 크리스찬이 되게 하옵소서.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. 아픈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음의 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. 다른 우상이나 세상이 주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지켜주옵소서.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정결한 신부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